우리 다 같이 저녁 야식으로 라면 한번 할까요? 김이브도 라면 먹은 그러는데 라면 안 먹는 사람도 있겠죠? 자, 오늘은 양푼 냄비를 준비했어요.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청양고추 3개를 잘라서 올려놨죠. 그렇게 해서 국물이 우러나오면 마이크가 녹겠네요. 여기 마이크 있거든요. 어이씨, 못할 뻔했네.
A few minutes later.
와. 자, 여기서 가장 큰 일이 남았다. 이걸 여기로 어떻게 옮길 것인가. 이게 없어. 뜨겁잖아. 그래서 그러지. 어우, 씨발, 이게 더 뜨거워. 아, 씨발로. 존나 매워. 아, 오늘 좀 잘 싸겠다. 아, 청양고추 3개는 <coughs> 오버한 것 같은데? 졸라 매워. 대충 씹어 먹노 그러는데. 너도 그제 저녁 10시에 밥 먹고 그리고 오늘 새벽에 밥 먹어봐. 꼭꼭 씹어 먹는 거? 그건 배부른 사람들이 하는 거야. <coughs> 아, 청양고추 씨발 너무 많이 넣었어. 실비김치예요? 아니요. 이거 어저께 보쌈집에 시키고 남은 김치. 아, 봐. 이렇게 너무 공복이면 안 된다니까. 배부르잖아. 밥을 중간에 먹어줘야 되는데. 얼굴 살 좀만 더 찌면 완벽한 그러는데 저 얼굴에만 살이 좀 찌는 편이거든요. 그리고 몸 보면은 진짜 말랐는데 그거 치고는 얼굴에 살이 많이 찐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살 찌면 무조건 얼굴부터 찌거든요. 그냥 얼굴 살 찌는 건 별로예요. 어렸을 때 우리 가장 이해 못하는 거 있잖아요. 뜨거운 거 먹으면서 아빠가 아, 시원하다. 뜨거운데 왜 시원하지? 이제 우리는 그걸 알 나이가 됐죠.
아, 시원하다. 이분도 똥 누나요. 사람이 똥을 못 싸면 죽어요. 대장금 나왔을 때 그때 임금이 누구였지? 정조였나? 선조? 선조 아닐걸? 대장금에? 이모는 맞는데 선조 맞아요? 선조 다음이 정조잖아.
Nope.
변 얘기하다 뜬금없이 웬 대장금 그러는데, 대장금이 원래는 이제 밥하다가 의료로 넘어가잖아. 근데 아, 광해군 아니고 중종 맞죠? 봐, 맞잖아. 정조였나? 봐, 내가 맞잖아. 정조였나? 와, 진짜 킹받네. 어쨌든 그 왕이 죽은 이유가 뭐냐면 똥 못 싸서 죽었어요. 6개월 이상 똥을 못 쌌다고 들었거든? 그러니까 얼마나 고통스럽겠어. 근데 그때 사람 몸을 찔 수가 있나, 뭐를 할 수가 있나. 그래서 배 갈라서 수술하자고 했잖아. 그거 허준! 다들 기억력이.